큰손 할아버지가 여느 때처럼 창밖을 내다보며 하루를 시작하려던 참이었다.
회장님, 어젯밤에 대학로 건물 1층 주차장에서 작은 화재가 있었습니다.
박 비서의 보고를 들은 할아버지는 눈썹을 찌푸렸다.
다친 사람은?
다행히 없습니다. 초기에 진압돼서 피해도 거의 없었습니다.
원인은 밝혀졌나?
아직 정확히는 분리수거장 쪽에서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무언가 마음에 걸렸다. 30년 넘게 사업을 하면서 자연스레 생긴 직감이었다.
가서 CCTV 좀 확인해보지.
보안실에 도착한 할아버지는 전날 밤 영상을 돌려보기 시작했다. 새벽 2시 47분 주차장 한편 분리수거장에 연기가 피어오르기 시작했다. 바람을 타고 불씨가 살아나더니 옆에 쌓인 박스로 옮겨붙으며 커지기 시작했다. 그때였다. 검은 유니폼을 입은 한 젊은 택배기사가 주차장으로 들어섰다. 그리고 불이 난 것을 발견했는지 걸음을 멈췄다. 할아버지는 화면에 집중했다. 보통 사람이라면 당황하거나 도망갔을지도 모르는데 그 청년의 행동은 달랐다. 청년은 즉시 휴대폰을 꺼내 어딘가로 전화를 했다. 그리고는 주변을 둘러보더니 벽에 걸린 소화기를 집어들었다. 망설임 없이 불길로 달려가 소화기를 뿌리기 시작했다.
저 친구 정말 대단하군.
할아버지가 감탄했다. 쉽사리 불길이 잡히지 않았지만 5분 후 소방차가 도착했다. 청년은 소방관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안내했다. 그의 안내 덕분에 소방관들은 신속하게 불을 정리할 수 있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다음이었다. 모든 상황이 정리되자 청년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자신의 택배차를 타고 사라졌다.
저 택배기사 신원 좀 파악해보게.
조사 결과 청년의 이름은 김승호로 26살의 평범한 택배기사였다. 며칠 후 택배 본사 사무실, 사장이 승호를 급하게 불렀다.
사장님, 무슨 일이신지.
사장이 웃으며 말했다.
대학로 빌딩 주인이라면서 큰손 회장님이라는 분한테 연락이 왔어. 자네가 화재를 발견하고 초기 진압했다고 하시더군.
승호는 고개를 숙였다.
그냥 누구라도 그렇게 했을 겁니다.
겸손하기까지 하네. 회장님이 특별히 부탁하셨어. 그런 직원은 회사의 보물이라고. 우리 회사도 승호 씨 같은 직원이 있어 자랑스럽네.
그날 오후 승호는 뜻밖의 소식을 들었다. 회사에서 표창장과 함께 상금을 수여하고 특별 승진을 시켜준다는 것이었다. 그날 저녁 할아버지는 승호가 배송을 오기를 기다렸다가 직접 만났다.
혹시 김승호 씨인가요?
네, 맞습니다.
제가 이 건물 주인입니다. 그날 밤 일 정말 고마웠어요.
승호는 쑥스럽게 머리를 긁적였다.
별일 아니었습니다. 누구라도 그랬을 거예요.
아닙니다. 승호 씨 아니었다면 어떻게 됐을지 누가 알아요. 그리고 요즘 같은 세상에 그런 사람 드물어요.
할아버지는 두툼한 봉투를 건네며 말했다.
여기 건물 세입자들과 상인들이 마음을 모았습니다. 당신 같은 청년이 있어서 세상이 아직 살만한 거예요. 앞으로도 그 마음 변치 않았으면 좋겠네요.